우리나라의 대표적 겨울놀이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연날리기, 자치기, 썰매타기, 그리고 팽이치기. 장난감이나 컴퓨터 게임이 없던 시절에는 꽁꽁한 논밭에서 썰매를 타거나 이 뒷동산에 올라가서 연을 날리던 모습들을 자주 볼 수가 있었는데요. 특히 새처럼 하늘을 날고 싶었던 사람들의 꿈을 담아 하늘 높이 날렸던 연. 오늘은 우리나라의 이 전통 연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전통 연예 명장이 들려주는 재미있는 연 이야기, 지금 함께 하시죠.
파란 하늘을 시원하게 나는 연. 그러나 언제부턴가 명절 외에는 그 모습을 찾아보기 힘들어졌는데 날리는 이의 꿈과 희망을 안고 하늘 높이 날던 우리나라만의 독특하고 재미있는 전통연을 만나본다. 전통 한옥들의 그 위용을 마음껏 자랑하는 서울의 북촌 한옥마을. 이곳 한켠에 각양각색의 연들로 가득 찬 방이 눈에 띄는데 이 연을 만든 주인공이 바로 여섯 살 때부터 연과 함께한 민속연의 명장 리기태 씨다.
사실 제가 그 육이오 그 동란 때 태어났습니다. 어, 엄마 품 안에서 어, 이 저 그 태어났는데 하늘에 이 저 그 포탄이 떨어지고 또 사람들도 많이 죽고 굉장히 아주 그냥 그, 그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았죠. 그때 상태에 있는 거라는 것은 놀이기구가 있는 거라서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썰매타기, 또 자치기, 연날리기. 이게 참 연날리기가 참 좋았죠. 그러다 보니까 연을 여섯 살에서부터 스승님이 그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고 날리기 시작된 게 지금까지 이어내려왔습니다. 이 처음에는 이제 그 이 연날리기가 하도 재미있어서 하다 보니까 어 그게 어 자연적으로 자연적으로 만들고 또 만들고 하다 보니까 자연과도 친해지고 산이나 바다 또 그다음에 강 이런 데를 찾아다니면서 하다 보니까 이제 뭐 부족한 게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새 말하는 이 저 그 땅은 한 평도 없지만 하늘은 다 내 건데, 하늘은 내 건데 뭐가 부족하겠느냐, 그런 마음으로 하늘과 벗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오고 있습니다.
일 년에 열두 번 이상 국내 연날리기 대회에 참관하고 해외 연 관련 행사에 참가하느라 이삼십 개국은 돌아다녔다는 리기태 씨. 스스로 꿈과 현실의 업을 일치시킨 아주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할 정도로 연에 대한 애정이 깊다.
이, 요즘에는 이 저 그 우리 전통 문화가 많이 이 저 그 확산되면서 이 저 그 문화 콘텐츠가 새로 날로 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건물이나 어, 그 밖에 현대 양식도 우리 민속 이 저 그 연이나 전통연을 이 저 그 소재로 해서 많이 확산되고 있는 일로입니다. 어, 보통 보면은 이제 청소년들층 또 이 저 그 기성세대 많은 분들이 우리 전통 문화를 이 배우려고 공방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세시놀이의 하나인 연날리기는 주로 연말연시에 한 달 남짓한 사이에 이루어졌다. 그러나 연날리기가 언제부터 시작된 것인지는 정확한 기록이 없어 알 수 없지만 서양의 경우 그리스에서 기원전 사백 년경에 연을 만들어 놀았다고 전하고 있다. 한편 우리나라는 진덕여왕 원년인 서기 육백사십칠 년 이전부터 연이 있었고 당시에는 반란군을 진압하는 등 군사작전에 활용되었다는 기록들이 전해온다. 그동안 리기태 씨가 만들어온 민속연은 셀 수 없을 정도인데 특히 자신의 호인 초양을 따서 만든 초양연으로 국내는 물론 세계의 하늘을 누비고 있다.
한국 그 이 문학의 거목이신 어, 황금찬 시인님께서 어, 제 호를 지어주셨습니다. 아, 초가 어, 백길초 또는 회초리초입니다. 대나무로 회초리를 마, 어, 만들어서 대양, 오대양을 멀리 그, 저, 나가서 알리라는 그런 뜻에서 초양이라고 어, 저, 그 호를 내려주셨습니다. 그 종래 기성적인 연들은 어, 거의가 어, 전문가가 아니면은, 아니면은 잘 연을 어, 만들기도 힘들었고, 그다음에 이 그 날리기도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이 그 제가 초양법을 개발한 이유 중에 하나가 많은 확산도 안 될 뿐더러 이 저 그 홍보도 안 되고 또 왜, 왜 이 연을 이 저 그 우리 전통연을 사각 전통연을 왜 그 안 날릴까 하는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누구나 손쉽게 만들 수 있고 만들어도 가오리 연처럼 아무데나 이 바람만 있으면 띄우면은 그 날릴 수 있는 그런 이 저 그 이 연을 개발한 게 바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 저희 스승님께서 어 저 그 이 자연을 어 이 벗하고 자연을 어 절대로 반하지 말아라. 아, 강한 바람이 불면은 그 바람을 맞아서 싸우려고 하지 말고 그 바람을 이용해서 그 바람을 안고 이 연을 만들면은 항상 이 자연과 친화적인 걸로 되면은 참 좋은 이 저 그 이 저 그 방법이 아니겠느냐 해서 만든 겁니다.
종류만 해도 백여 종에 이른다는 우리나라의 전통연. 그 형태면에서 나눠보면 먼저 우리나라 전통연의 대표적인 것으로 연 가운데 둥근 구멍이 뚫려있는 방패연과 꼬리가 달린 가오리연, 그리고 사람, 동물 등 여러 가지 형태로 제작자의 창의성이 돋보이는 창작연으로 크게 나눌 수 있다.
어, 이 연은 그 신호연입니다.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이 그 신호연을 사용했다는 그런 연인데요. 수리당가리연이라고요. 주간에 그 왜군을 계속 정찰 탐지하라는 그러한 이제 그 신호연입니다. 그리고 어, 이 연은 바로 이 옆에 창덕궁 그 인정전의 이 천장에 있는 천장에 있는 그 학입니다. 학이고 요것은 이제 그 이 불로초라고 해서 영지입니다. 그래서 그 오랫동안 잔, 어, 장수 이 저 그 건강 기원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요건 보다시피 가운데 구멍이 없습니다. 이게 진짜 방패연입니다. 예. 그리고요, 이 백호입니다. 이 백호는요, 그, 그 벽화에 좌청룡 우백호에 나와 있는 백호 호랑이입니다. 그래서 이 수호신, 예, 수호신 역할을 하는 그런 이제 그 아주 그 훌륭한 이 저 작품입니다. 이 파란 하늘에 오동나무 옆에서 빨갛게 이글이글 타러오는 어, 태양이 에, 하늘 위로 어, 펼쳐지고 이, 이 바닷가에서 그 한 쌍의 한 쌍의 이제 그 닭이 어, 새벽에 여명을 알리는 그런 이제 그 어, 상서로운 그러한 이제 자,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밤에 잡기들이나 모든 이제 그 귀신들이 다 물러갔게 첫 울음을 우는 것이 바로 상서로운 동물, 바로 이제 닭입니다. 그래서 요 이 작품을 그렇게 이제 그 민화로서 나타낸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도깨비죠. 근데 도깨비가 그 이 복을 부르는 이제 그 이 해학적인 그겁니다. 이 무섭다고 보다는 우리한테 항상 꿈과 희망을 주는 그러한 이제 그 아주 그 이 복을 불러주는 그 도깨비입니다. 그래서 아주 이 다채롭고 화려하게 그렇게 이 저, 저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까치 호랑이입니다. 까치 호랑이.
이 용맹스럽고 무서운 호랑이를 까치가 항상 호랑이를 조롱하기도 하고 또 이 저 그 이 대화도 하는 그러한 이 저 그 민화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 욕망스럽고 이 무서운 이 호랑이를 아주 조그만 이, 이 까치가 이 대화를 하면서 하는 그런 이 저 그 그래서 우습기도 하고 조그만 새가 이 커다란 이 용맹스러운 이 호랑이를 이렇게 저 대화도 하면서 조롱을 하는 그런 이 에, 민화입니다. 민화 위에 우리 민속연이 있으니 얼마나 이 저 그 참 보기가 좋습니까? 이런 해학적인 거.
이렇게 다양한 종류만큼이나 셀 수 없이 많은 의미를 가진 전통연들.
이 벽화에 그리는
그 전통의 멋과 낭만을 길이길이 이어가기 위해 리기태 씨 또한 후계자를 양성 중이다.
가 용맹스러운 호랑이, 거기다 위트와 해학 그리고 친근감을 나타내는 그러한 이 저 그 이 동물의 형상이.
많지는 않지만 옛것의 깊은 뜻을 아는 이가 있어 고마울 뿐이다.
저는 이 저 그 어, 민속연을 저희 스승님 가산 이용환 선생님한테 배웠습니다. 아, 자연 법칙을 이용한 우리의 그 어, 민속의 그 민족의 유산인 아, 민속연을 배웠고요. 어, 정신적인 지주이신 예, 학엄 유재혁 이 선생님한테는 민속 창작연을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창작연은 어, 연을 날리는데 어떠한 이 연이 하늘로서 올라가느냐. 가령 말하자면은 날짐승도 이용을 할 거고, 아니면 문어라든가 오징어라든가 이런 이 저 그 창작적인 거를 배운 게 이 학엄 유재혁 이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선생님들의 유지를 받아서 제 제자들도 어, 현재 여덟 명이 계속 그, 어, 저한테 배우고 있는데 더 이상 많이 나오진 않는 게 좀 안타깝고, 그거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더 아주 많은 전통 문화를 개성 발전시켰으면 하는 바람이 됩니다.
아, 제가 원래 국악을 하는 국악인이에요. 그래서 전통문화 쪽에 상당히 관심이 많고, 어, 우선 제가 지금까지는 국악을 꾸준히 해왔는데, 음, 전통문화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지금 리기태 회장님도 사실 만나게 됐고, 어, 그냥 민속놀이긴 하지만 좀 고풍스럽기도 하고 멋있어 보이고, 그리고 하늘에 날아다니는 그런 연들이 참 제 마음을 끌어당기는 듯한 그런 느낌들이 있어가지고 연에 또 관심이 대, 갖게 되었고, 그리고 전통문화 쪽으로 계속 제가 어, 여러 분야를 해보고 싶은 마음이 컸어요. 그래서 국악뿐만 아니라 다른 우리나라 전통문화에 관심을 갖고자 해서 이렇게 연에 또, 어, 빠져들게 됐습니다.
와, 정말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연이 있었는데요. 특히 저는 올해가 호랑이 해라 백호연이 가장 인상 깊게 느껴졌는데 여러분은 어떠셨는지요? 연 하나하나를 정성스럽게 설명하는 명장의 모습에서 연에 대한 애틋함과 자부심이 느껴졌는데요. 그렇다면 우리 전통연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제작 과정을 소개해드립니다.
전통연을 만드는 데 쓰이는 여러 종류의 도구들, 그 쓰임새에 따라 연의 종류만큼이나 다양하다.
아, 연을 만들려고 그러면은 우선 재료가 필요합니다. 어, 대살 다섯 종류가 들어갑니다. 아, 우선 머리살, 그 다음에 장살, 양쪽으로 두 개 이렇게 겹쳐서 들어가는 X자형의 장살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척추, 사람의 척추에 필요한 이 저 그 중심살, 중심살, 그 다음에 양옆에 허리살 이렇게 필요합니다.
그 밖에도 연살을 다듬는 칼과 그림을 그리는 붓 등 여러 가지가 있다. 제자와 함께 연 만들기 준비 중인 리기태 씨. 연의 종류에 따라 소요 시간도 제각각이라고 한다.
예, 연은 보통 이 저 그 작품 연일 경우에는 그 그림은 삼 일 걸리고요. 그 다음에 이 저 그 대살 다듬어서 하는 것은 보통 하루에 한 어, 열대 장 만듭니다. 하나 만드는 시간이 보통 어, 이십 분 내지 삼십 분에 그 하나씩 만듭니다.
먼저 연을 고정시킬 대살을 다듬는데 이렇게 칼로 긁어서 적당한 굵기로 만든다고 한다. 연살의 위치에 따라 그 굵기도 조금씩 다르다.
요거는 이제 그 어, 대나무 다듬기입니다. 아, 그러니까 위에서는 두껍고 서서히 내려오면서 얇게 요렇게. 그래서 위쪽은 어, 무겁고 밑에는 얇아야 연이 위쪽에 똑바로 위에 서가지고 밑에 얇, 어, 얕은 쪽을 요게 중심을 잡아서 연이 잘 날르게 합니다.
이렇게 다 다듬은 연살을 적당히 휘어 그 강도를 확인해 본다. 이때 다듬은 두 개의 연살이 똑같이 휘어져야 연이 잘 난다고 한다. 이번엔 연을 만들 종이를 준비하는 작업이 이어진다. 종류에 따라 그 크기도 다르다고 한다.
종이는 가장 좋은 게 머리가 삼십팔 센티미터에 이 길이가 오십이 센티미터 되는 연이 가장 좋다고.
예,
그리고 시접을, 시접을 이 점 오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미만으로 해서 잘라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림을 그리고, 그림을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좀 약간 구부러지면은 대림질로 데려가지고, 데려가지고 아주 깨끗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연을 만드는 순서로 들어가야 그게 가장 이제 좋은 방법이고, 보통 우리가 그, 어, 좋아하는 이저것은 이 검정하고 빨간색이 하늘에 올라갈 때 굉장히 그 선명하게 보입니다.
예,
그, 어, 눈에 확 띄고요. 그래서 우리의 기본적인 색, 오방색, 오방색. 예, 그러니까 그 색깔을 다 집어넣으면 좋겠지만 연의 무게를 많이 싣기 때문에 보통 뭐 두 개 정도 빨간 거나 검은 거나 뭐 이런 걸 많이 넣습니다. 근데 작품 연을 할 때는 오방색을 중심으로 해서 많이 넣습니다. 오방색을 하도록 해보자. 자, 이거 일단 뒤에 뒤집어서, 뒤집어서 우선 이 저 그 머리살부터, 머리살부터, 어, 붙이는데,
이제 다듬어진 연살에 풀을 발라 종이에 붙인다. 대개 머릿살과 두 개의 귓살, 그리고 가운데살 등의 순서로 붙이게 된다. 지방에 따라 연살의 수가 다르거나 풀을 붙이는 방법이 조금씩 다른 경우도 있다고 한다.
그리고 중심살로 다 말리기 전에 살짝 요거를 들어서 이렇게 꼽아주게끔, 꼽아주게끔 이렇게 일직선상으로 여기 어, 바로 잘 되게끔 여기 일직선상 이렇게 손으로 꼭 눌러주세요. 따뜻하게 눌러주면은 경화가 잘 되고, 겨울철에는 이 저 그 이 풀들이 잘 안 경화가 안 되니까 잘 붙질 않으니까 이렇게 눌러주고 이렇게 했다가 조금 이렇게 했다가 요 끝에서 살짝 탁 돌리면 탁 돌리면 그리고 이제 밑으로 집어넣고 여기 아까 집어넣었다가 여기 됐어요.
예,
그렇지, 됐어요.
네,
살짝 오케이, 그렇지. 그래서 중심부에 맞게끔, 중심부에 맞게끔
예.
이렇게 꼼꼼히 연살을 붙인 후 연을 들어 확인해 본다. 풀을 너무 많이, 그러나 너무 적지도 않게 써서 단단히 고정시켜야 연이 잘 날 수 있다.
왼쪽을 시작해 가지고서 홀치기 세 번, 세 번 감고 둘, 세 번 감고 여기에서 오를 줘서 요 안으로 쏙 집어넣게 하고, 쏙 집어넣게 해가지고 당기면은 저절로 오리 되는 거. 또 다시 또 감아서 오를 짓고 이렇게 이렇게. 요 중간에서 이 꽁수줄, 이제 요즘엔 꽁수줄이라는 거 잘 아세요. 아랫줄, 아랫줄. 요, 요거하고 요거 중간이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에다 구멍을 두 개를 뚫고.
예, 예.